이사야 33장 1절로부터 24절 말씀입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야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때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야훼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야훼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 데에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야훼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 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대저 야훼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야훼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야훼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내 돛대줄이 풀렸으니 돛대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돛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열방에 임할 화 그리고 야훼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28장부터 33장까지 6가지의 화에 대하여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주로 그 화는 이스라엘의 통치자들 또는 지도자들 또한 종교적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향한 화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마지막 화에 대하여 기술되어 있는 이사야 33장은 열방에 임하는 화에 대하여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 열방은 학대하고 또한 그동안 속이는 자였습니다. 특히 이 열방이라는 것은 앗수르라는 거대한 강대국을 향하여 이 말하는 내용과도 같습니다. 앗수르는 어땠습니까? 속이는 자였습니다. 학대하는 자였습니다. 야훼의 진노의 몽둥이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했던 나라가 바로 앗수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스라엘과 함께 열방을 학대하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였던 이 앗수르가 오히려 오늘 본문에는 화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 사용하고 난 뒤에 이제 그가 교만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노와 화를 내리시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2절로부터 이 열방이 유다와 이스라엘을 학대할 때 야훼께 기도하는 내용이 2절부터 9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절을 보면 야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학대하는 이 앗수르에 하나님의 구원의 팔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므로 그 앗수르의 학대로부터 구원해 달라는 것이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열방의 화를 내리실 때 민족과 나라들이 도망가며 흩어지며 마치 황충이 때같이 노력하는 메뚜기가 뛰어오른 것 같은 역사가 그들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와중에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오히려 시온에 충만하게 해주시며 그 결과 유다에는 평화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사야 33장 6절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야훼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근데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지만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친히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시대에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가 유다와 조약을 맺고 또 유다가 앗수르에게 화친을 청했을 때 겉으로는 그 조약과 화친을 받아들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앗수르의 산헤립의 군대는 랍사게 장군을 보내어서 그들이 화친을 하고자 했고 조약을 하고자 했던 그 내용들을 오히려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화친하고자 했던 그들을 오히려 침략하고 노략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 화친을 맺기 위하여 평화의 사신들이 갔으나 오히려 그 사신들이 슬퍼하며 7절에 있는 바와 같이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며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앗수르가 조약을 파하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당시에 처음에 조약을 맺고 화친을 청했을 때는 사람의 도움을 구하고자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다 파해버리시고 그걸 없어버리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이 연단과 고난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 권력을 의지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화친을 맺고 그들과 조약을 하고자 할 때 오히려 그것이 변하여 우리에게 속임으로 다가오고 그들이 조약을 파하고 화친을 파하게 되는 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더 부르짖어 기도하도록 하기 위하여 이런 일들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역사적인 배경 가운데 이사야 33장 2절로부터 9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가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당시에 히스기야가 애굽과 동맹을 맺고 또한 아수르와 아수르의 공격에 화친을 청해서 사신을 보내었으나 오히려 능욕을 당한 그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랍사게가 보낸 편지를 들고 가서 부르짖으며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간곡히 청하고 있는 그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어려움과 절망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에 대하여 야훼께서 응답을 하시는데 10절에 보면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하나님께서 이에 대하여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 열방을 통치하기 시작하십니다. 앗수르가 해산하거나 잉태하는 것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하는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 결과 그들에게 불이 임할 것이라는 것이죠. 12절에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라. 이 앗수르는 사르는 불 가운데 횃돌같이 가시나무같이 불살라질 것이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우리가 기억하다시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와 같은 문제를 놓고 기도 요청을 하고 본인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산헤립이 보낸 랍사게의 18만 5천 명의 대군이 야훼의 권능으로 인하여 도말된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야훼의 권능이 나타났던 것이죠. 그들에게 불이 임하고 그들이 잉태하고 해산한 것은 결국 겨와 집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번째 응답에 보니까 14절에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생각해 보세요. 18만 5천 명의 대군이 그 다음날 몰살을 당했는데 그 일을 듣고 경험한 예루살렘 성 안의 사람들은 분위기가 어떻겠습니까? 물론 앗수르의 산헤립 군대가 파멸을 당했기 때문에 기쁘겠지만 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 권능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 권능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심, 그 경외함을 다시 회복하고자 하지 않겠습니까? 죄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을 벌였기 때문에 그동안 죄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은 두려워 떨게 되는 것입니다. 앗수르 군대를 도말시켰듯이 우리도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말시키면 어떻게 하나, 그런 염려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는 의로운 자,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악인의 꾀를 듣지 않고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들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지 죄인이 파멸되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결국 이 시온에 있는 죄를 행했던 사람들은 야훼의 권능을 보고 두려움 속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훼의 세 번째 응답은 이사야 33장 17절에 있는데 10절로부터 이제 24절까지는 야훼의 응답이라고 보십니다. 17절에는 죄인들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의 시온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한 왕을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왕은 바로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죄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시온에 야훼께서 메시아를 보내겠다. 메시아는 왜 오십니까? 바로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 죄를 눈과 같이 희고 양털같이 희게 하고 정결케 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가운데 오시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세 번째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유다에 임했던 앗수르의 군대들은 히브리 말을 하지 아니하고 아람의 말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방의 방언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다 도말시키고 이제 20절에 보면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오히려 시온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시온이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그 시온을 향하여 왕래했던 여러 나라들이 노를 젓고 배가 통행하였던 그 나라들이 이제는 유다를 향하여 배를 젓거나 또는 큰 배가 통행하는 일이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유다를 향하여 달려왔던 그 권력과 권세들이 이제 완전하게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대저 야훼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야훼는 우리의 율법을 세우신 이요 야훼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인 이 유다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시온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시온에 있는 사람들은 그동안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던 죄 가운데 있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우리의 가운데 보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있는 이 모든 죄를 깨끗하게 청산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24절에 보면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시온에 있는 백성들은 더 이상 내가 죄로 인하여 병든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라는 대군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곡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이 모든 영적인 세력을 도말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이 모든 죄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이 모든 삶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났을 때 우리를 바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을 바로 세우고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그 죄를 깨끗하게 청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낸 이 앗수르는 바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앗수르가 교만하여 열방 가운데 속이고 열방을 대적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유다를 향했던 그 화가 열방의 대적자인 이 앗수르를 향하여 그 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화를 당하게 되지만 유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메시아 아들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속죄함을 받고 병에서 고침받고 하나님의 의의 백성, 정의와 공도를 행하는 의의 백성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을지라도 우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의의 백성으로서 더욱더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러한 환경 가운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야훼께 기도하고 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도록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것이 바로 유다가 행해야 될 일들인 것입니다. 33장 2절에 있는 것처럼 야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는 마땅히 받지 못할 자가, 자격이 없는 자가 받는 것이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자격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서 이와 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